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잘 압니다. 소문을 들었고 그분의 유명세로 인하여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더 깊은 관심을 갖고 인터넷을 검색한다든지 책을 통해서 그리고 한두 번의 만남을 통해서 마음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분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그분이 자리하는 곳마다 자주 나타나곤 했습니다. 늘 그분을 동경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그분도 나를 잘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곤궁에 처하고 어려움에 닥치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분이 나를 안다라고 한마디만 해주면 모든 문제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달려가서 참 반가운 모습으로 잘 아는 것처럼 달려갔는데 그분이 나를 바라보면서 전혀 모르는 기색입니다. 그러면서 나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십니까? 나는 당신을 전혀 모릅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이지요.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열매를 찾지 못했을 때에 주님께서 들려주는, 들려주신 소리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던져 불, 불에 던지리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만이 갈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고 선지자 노릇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말씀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떨림을 가져다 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마지막이 있습니다. 마지막 그때에 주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면 어찌 될까요? 내가 너를 전혀 모른다. 도무지 너를 알지 <laughs> 못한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어찌 될까요?
열매 없는 나무마다 잘라서 불에 던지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매는 관계 속에서 맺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아버지는 농부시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 열매를 많이 맺지 아니하면 잘라서 불에 던질 것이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관계. 열매 맺음은 유기적인 관계에서 맺혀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를 떠나서는 가지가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주신 에너지를 통하여 성령의 열매들 맺어가는 그런 은혜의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 이런 현상이 있을 것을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종말론적인 관계를 설명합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아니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면서 같이 성찬을 준비하고 성찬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내 이웃과의 관계로 새롭게 형성되고 새롭게 변화되고 새롭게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이런 모든 과정, 일련의 모든 과정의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목적은 깨어진 관계, 무너진 관계, 왜곡된 관계를 다시 회복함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멀리 떨어졌던 우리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까워지게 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 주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십자가 지는 것을 곁에서 보지는 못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 십자가의 도를 알고 또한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모든 것들을 깨닫고 알게 된 이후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해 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리를 놓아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라고 하는 협곡, 그 큰 웅덩이 구렁이 있어서 도저히 갈 수 없는 그곳을 연결할 수도 없고 같이 이어질 수 없는 그곳에 다리를 놓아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요, 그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아버지와 함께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심입니다. 왜곡되었고 비틀어졌고 꼬여있고 얽혀있고 부셔졌고 파괴됐고 무너졌고 멀어졌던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요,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하나님과 서운한 관계, 멀어진 관계, 깨어진 관계, 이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능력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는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멀어졌던 그 관계를 다시 화목하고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이 기도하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화해와 용서 그리고 멀어졌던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관계 회복의 비결은 다른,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먼저 주님께서 아버지와의 관계를 분명하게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고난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를 내다보면서 능욕의 십자가, 비굴한 십자가, 치욕의 십자가, 모욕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내다보면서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님의 모습은 마치 이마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아버지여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나에게서 옮겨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나이다 하면서 기도하시는데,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와의 화해요. 오늘 하나님과의 화해된 모습을, 관계 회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첫 번째 장면입니다. 세 번씩이나 그렇게 엎드려 기도한 이후에 제자들에게 내려오셔서 잠자고 있는 베드로를 향하여서 시몬아 자느냐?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라고 기도를 요청하시는데, 이것은 제자들과 더불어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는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도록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부르시고 계십니다. 주님 부르실 때 이렇게 요한복음 칠 장에는 선포해 줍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오는 자마다 목마름, 갈증, 그다음에 애태움 이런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해소되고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 십자가를 지시는데 그 십자가 양팔을 쫙 벌리고 뭐 두 못을 박히시면서 그 팔을 벌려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계심을 믿으십시다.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과 화해케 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더불어서 이웃과의 관계 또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찌 하나님과 인간뿐이겠습니까? 사람들 사이에 뿐이겠습니까? 사람들은 욕심 때문에 자연을 훼손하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더 해를 받게 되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신종플루로 고생들 하시잖아요. 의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네들도 모르겠다고, 이 병이 어디서 오는지 원인을 찾지 못해. 환경이 파괴되고 우리가 사는 보금자리가 깨어지고 부셔지는 이런 모든 것 속에 있는 인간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안에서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믿으십시다. 나가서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는데, 내 자아가 있는데, 나와 내 안에 있는 내가 불화하고 일치하지 못하고 불균형을 이룰 때 나타난 현상들이 정신적이요 육체적인 모든 어려움과 질고들입니다. 이 질병들로부터 우리 주님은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죄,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자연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내 자아와의 관계를 깨뜨리는 네 가지를 부셔뜨리는 그러한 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성경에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씻습니다. 할렐루야. 죄 씻음을 받는 그들에게는 관계가 회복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이 관계 회복을 위하여서 축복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셔서 우리에게 성찬을 허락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성찬을 받고 먹고 마심으로 주님 안에서 관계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살, 우리 주님께서 주신 보혈, 이것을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금 삼월 첫째 주일을 맞이하고 부활절을 준비하는 사순절 이 기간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며 왜곡되고 꼬여있고 또 막혀있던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기도하고 이웃과의 관계 또한 회복되기를 원하며 나아가서 물질의 관계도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기를 위하여서 기도하십시다. 내 안에 내 자와의 관계도 회복되기를 위하여 기도하시면서 이 거룩한 성찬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